네, 세나테크놀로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세나테크놀로지가 원래 주가 반등해 주려는 모습을 보이다가 지금 다시 한번 하락해 주면서 끝나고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환율도 오르고 하다 보니까 외국인의 투자자가 좀 빠져나가서 그런 것 같아요. 보시면 외국인 투자자가 어제 매수하고 있었다가 오늘 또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매도 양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예를 들면 투자자별 매매 동향 금액으로 봤을 때, 자, 100만 원 단위거든요. 100만 원, 1000만 원, 1억. 어제 9억 들어왔다가 어제 1억 정도, 네, 주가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실 이 물량을 지금 누가 받아주고 있냐? 개인들이 좀 받아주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세나테크놀로지는 타점을 잡아볼 수 있는 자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타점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잡아볼게요. 제가 요거 잘 안 보니까 이거 좀 삭제 좀 하고요. 지표 삭제 좀 하고. 자, 보시면 주가 지금 위치 보이시죠? 위치 보시면 주가가 하락하던 애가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를 보실 때 하락하다가 반등할 때 거래대금 나왔죠? 그러면 얘가 되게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요 자리를 여러분들 주가는 어떻게 한다? 하락하는 눌림 타점 잡는 건 하락하는 추세를 끊어주는 반등, 하락하는 추세를 끊어주는 반등을 해주고 이 자리가 중요하다 그랬죠? 이 자리를 다시 한번 넘어가지고 눌러주면 이때가 데이트레이딩 관점에서 또는 스윙 관점에서 눌림 타점이 됩니다. 언제? 반등할 때가 아니라 여기 이 구간을 돌파해주고 눌러줄 때요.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 요 관점에서. 그러면 자, 여기다 그림 하나 그려놔야 돼. 이렇게 해서 눌러주는 요 자리. 자, 이렇게 자 해볼게요. 요 자리예요. 타임 포인트는. 자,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다시 한번 추세가 하락하죠. 그럼 여기서 쭉 하락을 합니다. 그러면 추세를 또 그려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쭉 그려볼게요. 그럼 추세는 계속해서 뭐 하고 있죠, 여러분들? 하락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락을. 근데 이 하락하는 추세를 끊어주는 자리가 나왔어요? 안 나왔죠. 그러면 이게 오늘 급격하게 주가가 매수해 줄 때 거래대금 나오는데 하락할 때 거래대금이 안 나오잖아요. 보세요. 매수해 줄 때 거래대금 나오고, 자, 거래대금 나오죠. 근데 하락할 때 거래대금 안 나온다는 건 뭐예요? 얘네가 하락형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 하락할 때 매집 하나, 둘, 매집 세 개, 파동 하나, 둘, 세 번을 그려냈기 때문에 월요일 날 여러분들 월요일 날 어떤 평가가 나오냐? 여기서 지지해 주거나 앞전에 뭐예요? 반등을 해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차트에다 이렇게 추세를 그려놓으세요. 그러면 월요일 날 주가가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다 아까 제가 그랬죠. 추세의 돌파, 얘를 돌파해주고 눌러주는 자리가 우리 타점이다 라고 했죠. 그러면 주가가 반등해주고 주가 여기 요 구간을 만약에 돌파해줬어요. 돌파해주면 어떻게 돼요? 사야 돼요? 아니요. 요때 사는 사람들은 단타할 때 돌파 타점 잡으시는 분들이 요 고점 돌파할 때 하는 거고, 우린 뭐예요? 고점 돌파해주고 눌러주면 여기서 매수하는 거예요. 여기서. 무슨 말인지 아시죠? 고점 돌파해주고 눌러주면, 왜? 얘가 돌파가 페이크가 나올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급등이 아니라 살짝 빼꼼하고 쭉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돌파해주고 눌러주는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 이해되시죠? 요 자리를 제가 타점으로 잡아드릴 건데, 자, 그러면 주가의 앞으로의 흐름, 세나테크놀로지, 자, 월요일 이후 다음 주 흐름을 제가 좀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어떻게 체크를 해드릴 거냐? 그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여러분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제 큐리오시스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요거 한번 볼게요. 큐리오시스도 어떤 식으로 주가가 하락을 했냐면, 자, 여기 보시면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을 하죠. 보면 얘도 이렇게 하락을 해요. 하락을 쭉 합니다. 좀 주가 이렇게 볼게요. 자, 주가가 쭉 하락을 하는데 뭐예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쭉 할 때 이게 표시해 놓은 게 보이죠? 그러면 얘가 파동이 뭐예요? 요 추세를 넘어가면 좀 파동이 얘잖아요. 얘. 그러니까 뭐예요? 얘를 넘겨주는 자리, 넘겨주고 눌러주는 자리가 매수 타점이다 라고 했는데 얘가 뭐예요? 또 한번 쭉 빠졌어요. 지금 네, 세나테크놀로지 똑같죠? 우리가 타점을 잡고 기다리고 있는데 또 쭉 빠졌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주가 쭉 빠졌어요. 그러면 얘는 또 뭐예요? 파동이 쭉 빠졌어. 그랬더니 뭐야? 얘가 지금 뭐 한 거예요? 얘가 돌파가, 이 추세 돌파가 나왔죠. 그래, 그러면 이렇게 치자. 자, 이렇게 해도 얘가 추세 돌파가 나왔죠. 그럼 얘 돌파하고 눌러주면 뭐예요? 매수 타점이 되겠죠. 볼게요. 그럼 매수 타점이 나오는지 쭉 보면, 네, 예, 돌파하고 안 눌리네. 아무튼 돌파하고 눌러준 여기가 매수 타점이에요. 얘가 지금 매수하고 반등 돌파 나왔고 얘를 돌파해주고 눌러준 여기가 매수 타점인데 얘를 만약에 타점 잡으면 똑같이 얘도 여기 돌파할 때 매수 타점이 됩니다. 요거를 제가 왜 예시로 들었냐, 우리 어제 요거 들어가서 먹었거든요. 어제 언제 들어갔냐, 여기서 매수해서 들어가가지고 요때 들어갔어요. 요때 매수해가지고 들어간 다음에 뭐예요? 반등할 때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얘도 볼게요. 제가 말한 대로 만약에 여기를 타점을 잡았어요. 이 추세로 안 긋고 이 추세로 그어가지고 상관없어요. 똑같아요. 이 추세를 그어서 얘가 돌파가 나왔죠. 아, 얘 뭐냐, 추세를 해서 얘가 첫 번째 파동을 잡아주는 파동이 나왔죠. 그러면 얘를 돌파해주는 데가 어디야? 얘를 돌파해주는 게 얘잖아요. 얘를 돌파했잖아. 그럼 눌러줄 때 뭐야? 매수해야지. 눌러줄 때 매수하면 요거 하나 먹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얘든 얘든 상관없어요. 돌파해놓고 결국적으로는 이 추세를 돌파해주는 자리, 이 추세를 돌파해주는 자리, 이 추세를 이렇게 돌파해주는 자리에서 돌파하고 눌러주면 매수할 수 있다. 돌파해주고 눌러주면 매수할 수 있다. 또 얘도 돌파해주고 눌러주면 매수할 수 있다. 왜? 추세를 꺾어서 상승 추세로 바꿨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눌림을 잡는 건 조금 유리하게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속지 않고. 그래서 제가 이거 매수할 때 마찬가지로 세나테크놀로지 이런 식으로 주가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세나테크놀로지 마찬가지로 이 추세를 뭐예요? 요 추세를, 요 추세겠죠. 지금 자리에선 요 추세를 돌파를 해주고 뭐예요? 다시 한번 돌파해준 자리 돌파해주고 눌러줄 때 제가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핸드폰 번호를 먼저 공개를 해놨어요. 010-3953-8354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요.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두 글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제가 매수할 때 매수 타점, 반등할 때 반등 타점 목표가를 좀 여러분들께 설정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큐리오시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 우리가 매수를 해서 매수해서 반등할 때 익절 대응을 했고요. 제가 요새 신규 상장주 위주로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 비츠로 넥스텍 요것도 마찬가지로 오늘 뭐 했냐면 얘도 오전에 같이 매수를 했어요. 얘는 제가 전부 다 매도 끝났습니다. 비츠로 넥스텍도 아침에 뭐라고 했냐면 요거 일부러 이렇게 실제 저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매매한 내용들을 보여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믿으니까 0606 보시면 자동 매매 차트인데 저희 아침에 오전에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매수해서 반등할 때 여기서 익절하고 나왔는데 대략 한 50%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 요것도 아침에 뭐라고 했냐면 제가 이 자리에서 여기 아니다. 1분봉. 자, 1분봉 보시면 이 자리 아침에 이 자리에서 저희도 매수하자라고 했어요. 주가 음봉 떨어지고 여기서 매수, 여기구나. 여기서 매수하자라고 했습니다. 매수하자라고 해서 주가 뭐예요? 50% 이상 수익 나셨으면 그냥 자동 익절하세요 라고 하면서 50% 위에서 자동 매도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비츠로 넥스트 영상도 오늘 올라가니까요. 보시면 주가 제가 어떻게 매매하는지 여러분들 설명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떨어지는 널찌는 음봉도 맞추고 해서 반등하는 양봉도 다 맞춰요. 그러니까 실제 신규 상장주 매매는 신규 상장주 매매하는 분한테 배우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세나테크놀로지 지금 혹시 물려 계시거나 아니면 타점 잡아보려고 노려보시는 분들 계시다면, 자, 요거 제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네, 구독하셨다고, 지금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타점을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린 이유는 뭐냐면, 네, 10만 구독자, 저도 욕심쟁입니다. 네, 10만 구독자를 좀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서로 윈윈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구독해 주셔서 좋고, 저는 여러분들께 제 실력을 네, 가지고 여러분들께 네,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좋고, 그래서 10만 구독자가 제 목표이기 때문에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 덕분에 벌써 구독자가 2만 명 달성을 했습니다. 2만 명 달성해서 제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 필요하신 분들도 분명 꼭 계실 거예요. 그게 뭐냐면, 자, 예를 들면 이렇게 신규 상장주는 지금 안 떠요. 눌림 타점인데 눌림 타점 나왔죠? 자, 이 눌림 타점 어때요? 자리가 너무 좋죠. 보세요. 타점이 나오니까 몇 프로 가죠? 네, 20% 이상 가죠. 얘도 타점 나오고 매수하면 40% 갑니다. 자, 얘도 몇 타점 나오고 60% 이상 가죠. 그러니까 신규 상장주는 안 나오지만 이렇게 오래된 종목들 이렇게 눌림 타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타점들 나오는 자리가 보시면 다 바닥에서 나와서 이렇게 100%씩 가잖아요. 그래서 요거 신호 검색기 눌림 타점기 필요하실 분들 분명 있으실 텐데, 요거 제가 지금 원래 300만 원짜리 무료 이벤트 이번 주까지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전화번호 필요하신 분들은 010-3953-8354번으로 네, 저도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네, 이렇게 답장 보내드릴 겁니다. 네, 답장 받아보신 분들은 네, 그대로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이벤트 기간 이번 주까지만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안으로 문자 주셔야 되니까 여러분들 그냥 미루지 마시고 지금 네, 문자 보내는데 30초 정도면 충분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신호 두 글자 보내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하세요. <laughs> 필요 없으면 어쩔 수 없고요. 왜냐면 저는 이렇게 사용해요. 요거 종가 베팅용으로 씁니다. 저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편한 대로 쓰세요. 종가 베팅용으로 쓰는데 어떻게 쓰냐 보시면, 저는 대략 요거 10% 이상 주가 상승하면 자동 매도되라 라고 팔거든요. 키움증권에서 0624 창번호 치시면 자동 매도 프로그램 나와요. 그러면 저는 이거 종가로 쓴다 그랬죠. 종가에 매수하면 10% 걸어 놓습니다. 매수하고 10% 걸어놓으면 하루, 이틀, 3일, 4일 되니까 네, 13% 나오죠. 그래서 저는 요거 뭐예요? 10% 이상 하면 일주일에 못해도 10%씩은 수익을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걸로 일주일, 네, 점심값, 저녁값 정도는 요걸로 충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금액마다 틀리니까 여러분들은 뭐 100만 원으로 할지 얼마로 할지 모르니까 저 같은 경우는 1000에서 500 사이로 하거든요. 충분히 밥값 이상 나오기 때문에 예를 들면 500만 원이잖아요. 10% 얼마예요? 50만 원이죠. 1000만 원이잖아요. 10% 얼마예요? 100만 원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걸로 충분히, 왜냐면 눌림 타점이기 때문에 부담도 없어요. 지금 같은 이런 하락장에서는 오히려 신호가 뜨는 거 찾아서 하면 좋겠죠. 그러니까 고점에서는 아예 신호가 안 뜹니다. 너무 좋죠? 이거 필요하신 분들만 지금 이벤트 이번 주까지니까요. 지금 네, 문자 주셔야 돼요. 010-3953-8354번으로 신호 이렇게 두 글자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한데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10% 20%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3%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7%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13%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5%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3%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3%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7%, 8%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6%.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15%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90%, 95% 정도 확률로, 95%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100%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2천억짜리 종목인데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18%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20% 이런 식으로 13%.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17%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100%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ICTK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ICTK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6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 1만 명 이벤트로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90에서 95% 잘 맞는 건 100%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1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14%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6에서 7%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010 3953 8354 번호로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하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라 그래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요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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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자, 세나테크놀로지 돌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세나테크놀로지 지금 자리에서 매수한다 아니에요. 여러분들 주가 뭐요? 돌파 나오는 거 보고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분봉상으로 봤을 때 주가는 지금 뭐요? 하락하는 자리에서 횡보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박스권이 나온 거잖아요. 그럼 여기가 돌파가 나와야 돼. 그래서 스윙으로 갖고 가는 건 좀 무리수가 있고, 여기가 만약에 얘가 박스 돌파가 나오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얘 앞에 있는 얘까지 치러 갑니다. 얼마? 10만 원이네. 10만 원 구간까지 한 번에 갈 거예요. 저는 이 종목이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돌파만 나오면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세나테크놀로지를 보자고 말씀드리는 거지, 얘가 안 갈 종목이면 굳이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 볼 필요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눌림 타점은 뭐예요? 미리 종목을 선정하고 주가가 눌러주는 자리에서 이제 관심 종목을 넣어놓으시는 거예요. 관심 잡아놓고 내가 원하는 대로 주가가 움직임이 나오면 그때 매수하는 겁니다. 움직임 뭐 하락했죠? 횡보했죠? 일봉상으로 보면 딱 보니까 하락하고 횡보하네. 이거 돌파 나오면 딱 타점이잖아. 그러고 보는 거예요. 하락, 횡보, 돌파 나오면 뭐예요? 돌파 나오고 눌러준, 자 보세요. 하락, 횡보가 딱 나서 하락하는데 빼꼼하고 나왔어. 그럼 어디? 빼꼼한 자리에 고점 돌파했어요. 여기 돌파하고 눌러줄 때 들어가는 거라고요. 눌러줄 때. 이해되시죠? 눌러줄 때. 근데 얘가 하락, 횡보 이렇게 빼꼼했어. 근데 얘가 여기를 돌파가 나왔는데 이만큼만 살짝 이렇게 하고 나왔어요. 이럴 때는 그냥 쭉 빠집니다. 이럴 땐 하는 거 아니에요. 살짝 고개 들 때는 그냥 고점을 여기에서 여기로 바꾸는 거예요. 여기를 돌파해주고 눌러줄 때 가는 겁니다. 돌파도 왜 시원하게 돌파했다 눌러줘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거 모르시겠다, 나는 신규 상장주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제가 여러분들 저 구독해 주시면 제가 타점 다 보내드릴 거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저랑 함께 하실 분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네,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010-3953-8354번으로 잊지 마시고 구독 남겨주시고요. 네, 눌림 타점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주까지니까요. 지금 미루지 마시고 신호 두 글자 보내주셔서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